26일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통령 선거를 11일 앞두고 이재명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호소를 위해 강진군을 방문하였습니다. 이낙연 총괄 선거대책위원장은 대선이 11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초접전 양상을 보이는 안개 속 판세가 이어지고 있다며 강진군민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 제20대 대선에서 반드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해 20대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또한 이낙연 총괄 선거대책위원장은 강진터미널에서 윤석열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 당선이 되면 온갖 전직 검사들로 만들어진 세력이 선거에서 이겨 검찰 국가를 만들겠다고 도전하고 있다며 검찰을 위한, 검찰에 의한, 검찰의 국가 절대로 돼서는 안 된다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반드시 당선되어야 한다고 전하였습니다. 아울러 이낙연 총괄 선거대책위원장은 국가 지도자인 대통령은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며 지역 균형 발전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적임자가 이재명 후보라고 말하였습니다. 끝으로 이낙연 선대위원장은 강진 장흥 보성 고흥에서 집중 유세를 하며 이 후보 지지호소에 나설 예정이며 각 국민들을 상대로 다가오는 3월 9일 투표에 이 후보를 선택해달라고 호소할 계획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민주당만이 확실하게 국정과제로 삼아서 추진해왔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김대중 대통령은 지역 등권론이라 해서 지역마다 모두 권한이 똑같은 것이다. 평등하게 권한을 갖는다. 지역 등권론을 부르짖으셨어요. 그 말을 누가 만들어서 김대중 대통령께 드렸냐 하면 나주 다시면 출신 임채정 국회의장이 그 말씀 만들어서 드렸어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은 아예 균형 발전을 국가의 최고 국정과제 중에 하나로 삼아서 행정도시를 세종시에 새로 만들어버렸고 전국 10군데의 혁신도시를 만들어서 굵직굵직한 공기업 공공기관을 그쪽으로 분산 배치했어요. 그 결과로 나주에 혁신도시가 생겼고 한국전력이라고 하는 최고로 좋은 공기업이 우리 품 안으로 왔고 조금 전에 김승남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한전공대까지 만들어져서 3월 달에 문을 열어요. 예. 우리 지방에도 대학이 많이 있어서 한전공대가 잘 될까 싶었는데 입시 경쟁률이 뭐 30대 1이든가 뭐 그렇대요. 국내외의 에너지 분야의 최고 인재들이 우리 품 안에서 이제 양성이 되는 거예요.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면 에너지를 가진 세력이 지배하게 돼 있어요.
긴 말씀 드리면 복잡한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징기스칸이 왜 유럽까지 지배했냐? 당시에 제일 빠른 말이 에너지였는데 그걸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이렇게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은 뭘 하셨냐 그러면 예타 면제, 각 지방이 몇십 년 동안 숙원으로 갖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 그것을 꼭 하고 싶은데 경제성이 없다 해서 사업으로 채택되지 못한 것을 예타 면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전부 면제해버리겠다. 그렇게 해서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길을 열었어요.